안녕하십니까, 요것저것입니다. 자, 화면이 조금 흔들릴 수 있습니다. 제가 들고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짐벌이 <laughs> 없습니다. 짐벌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흔들려도 흔들리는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디냐? 대구 비슬산 <clears throat> 비슬산의 얼음동산을 왔습니다. 꼭 아침부터 잠도 안 오고 다시 아침에 느낌은 어떤지 한번 보기 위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도보로 가기 때문에 조금 흔들리는 것은 이해를 해주십시오. 이해해 주시고 최대한 많이 안 흔들리게 하겠습니다. 우와, 하늘 보십시오. 사실 여기를 좀 전에 올라왔거든요. 다시 내려갑니다. 왜? 이걸 가지러. 자, 이게 뭐냐면은 액션캠 거치대거든요. 저기 얼음 동산에 좀 더 근접 촬영하기 위해서 가지고 가는데 잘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한번 가보시죠. 내려갈 때는 바람이 안 부는 것 같아요. 근데 올라올 때는 바람이 되게 많이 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덥네요. 덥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오늘은 대구 비슬산 얼음동산을 영상을 만들어서 보여드릴 거고 또 실시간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시간으로 보는 것도 뭐 나쁘지 않죠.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무지 덥네요. 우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안녕하십니까. 다리가 후들후들합니다.
이렇게. 자, 오늘은 비슬산 얼음동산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저기 하얀 거 보이시죠? 저게 얼음동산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들어오신 분들은 얼음동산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짐벌이 없고 제 손으로 들고 다니다 보니까 아마 흔들림이 조금 많을 수도 있습니다. 이해하시고 얼음동산을 본다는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좀 괜찮지 않겠습니까? 아, 추워. 또 맨손이라 가지고 더 춥네요. 왜 지금 아니면은 이따 애기하고 같이 오면은 애기 사진을 찍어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찍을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미리 왔습니다. 자, 요렇게. 자, 보이시죠? 여기에는 못 들어가고, 지금 이게 왜냐면 계단 이렇게 깔아 놨는데 여기 돌입니다. 돌바닥이 돌이기 때문에 울퉁불퉁 해가지고 잘못하면은 넘어집니다. 넘어지기 때문에. 아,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허만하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은 싸늘하지만 이렇게 비슬산 얼음동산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맨손에 핸드폰을 들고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손가락은 거의 동상 일보 직전입니다. 는 아니고 조금 춥네요. 추워도 같이 볼 수 있다는 게 어딥니까? 자, 이렇게. 자, 여기서 보면은 지금 얼음동산의 거의 윗지점이거든요. 여기에는 없어요. 없고 여기 부분이 이제 윗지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쫙 보면은, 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출입 금지입니다. 왜냐면 저기 어렵거든요. 길이 어렵기 때문에 못 가고, 저 중간에서 이렇게 딱 보면은 엄청 좋겠죠. 좋은데 못 들어가게 하니까 이렇게. 와, 지금 현재 실시간 얼음동산의 비슬산 얼음동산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흔들림 없는 영상을 좀 봐주시고요. 자, 여기에 또 BGM까지 또 깔면은 멋지겠는데 없죠. 없지만 물소리, 새소리가 BGM이네요. 제 목소리는 잠시 죽이겠습니다.
자, 너무 길면 또 재미없으니까요. 내려갑니다. 저 끝까지 어디냐면 저 끝집 이쪽 저기 보이죠? 저기가 끝이거든요. 저기 끝까지 내려가고 아마 실시간 방송은 종료하겠습니다. 왜냐면 아침부터 또 시청자분들을 잡고 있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얼음동산의 전경만 보여드리고 영상 편집해서 다시 <clears throat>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왜냐면 이왕 오신 거 저도 왔고 실시간으로 얼음동산 보면 좋죠. 아, 원래는 와, 놀래라. 아, 저게 고드름이 얼었는데 저게 떨어지면서 소리 나는가 봐요. 와, 멋지죠? 와. 겨울왕국입니다. 겨울왕국. 겨울왕국의 빙산, 빙화, 성, 엘사 맞나요? <laughs> 자, 이렇게. 아, 여기 보면은 고드름이 막 떨어져 가지고 저렇게 떨어졌네요. 저 위에서 나무가지에서 한번 떨어졌나 봐요. 와, 멋집니다. 거의 작품이요, 작품. 자, 여기 있는 이제 여기에서 맨 꼭대기에서 한 5분의 1 정도 지점 그쪽이고요. 또 저기 밑에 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그럼 또 다른 느낌입니다. 그냥 밑에서, 지금은 위에서 밑으로 보는 느낌이고 밑에서 위로 보는 느낌도 <coughs> 느낌이 또 다르거든요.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실시간 방송이 끝나고 다시 이걸 들고 다시 와야 되니까. 자, 이렇게. 자, 이런 느낌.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지금 비슬산 빙하동산 실시간 영상입니다. 아, 손 시려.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가 제일 잘 보이는 것 같아. 자, 여기가 최고네요. 아, 멋지죠? 바닥 물은 그대로 있습니다. 지금 얼은 데도 있고 안 얼은 데도 있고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여기는 비슬산 얼음동산입니다. 얼음동산에 와가지고 아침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약속했던 것과 같이 요 끝까지 내려가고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아, 이거 혹시 또 안녕? 여기 새집 있는 거네요. 안녕 새. 아, 네트워크가 불안전하다고 나오네요. 아, 여기도 오진 같나? 오진 아닌데. 자, 끝날 때가 된 것 같긴 한데 거의 얼마 안 남았거든요. 저기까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그쪽으로 가는 게 계속 보여드릴 수 있겠죠. 자, 비슬산 얼음동산 실시간.
자, 거의 끝이 다 되어 갑니다. 와, 색깔 자체가 진짜 뭐라고 해야 되죠? 청색을 띄었다 해야 되나? 와. 안녕하십니까. 비슬산 얼음동산의 실시간입니다. 실시간이고, 자, 여기가 끝지점이거든요. 여기까지 오면은 이제 한번 위에까지 딱 보여드리고 컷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워. 그냥 손가락도 얼고요. <laughs> 너무 추워요. 아. 끝지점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여기가 끝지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그쵸, 여기 바람, 내려오는 바람이 되게 많이 불어요. 내려올 때는 몰랐는데 아래쪽에 있으면은 바람 자체가 엄청나게 불거든요. 와. 자, 실시간 아침 방송. 자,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만 다른 걸 하기 위해서 물러가겠습니다. 안녕, 좋은 하루 보내세요. 어우, 추워.